위암의 원인은 명확하지 않지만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건조, 훈제, 구운 고기나 탄 음식, 소금으로 절인 음식 속에 포함된 고농도 질산염의 장기간 섭취가 위암의 발생과 큰 연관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병기에 따라 치료 방법과 수술을 결정하게 되는데요. 항암 화합요법, 면역요법, 방사선 치료법 등이 있으나 암을 제거하는 수술적 치료법이 완치를 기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위절제술을 시행한 환자의 경우 어떻게 위가 없는데 정상적으로 식사가 가능할까 궁금해 하시는데, 위 부분절제술뿐만 아니라 위전절제술을 시행하는 경우에도 식도와 연결된 공장이 위의 역할을 대신하여 소화 기능을 하게 되고, 수술하고 일정 기간 후에는 수술 전과 동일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위암의 수술 후 정기적 추적 검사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재발의 위험을 줄이기 위함입니다. 수술 후 2년간은 6개월 간격으로, 이후에는 연 1회의 간격으로 정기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위암 수술 후에는 병원에서 식사 방법과 식단에 대한 교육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완치될 때까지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위암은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서 조기에 발견, 치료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국가에서 시행하는 건강검진을 놓치지 않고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위암 수술을 하셨다면 규칙적인 생활과 식이요법을 통해 재발의 위험을 줄여야 빠른 시간 안에 건강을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